구 번 보도록 할게요. 어, 다음 경문이 작성된 당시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오답률 이 위 문제 봐볼까? 일본은 우리의 황제를 폐위시키고 우리의 마을을 파괴하고 형제들을 죽이고 땅을 빼앗고 우리의 이익을 빼앗았습니다. 일본인들은 우리의 봉기를 두고 곤충이 큰 나무를 옮기려 하는 시도에 비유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결국 우리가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지금 봤더니 우리 황제를 폐위시켰대요. 여러분들 고종이 강제 퇴위 당한 사건이 있었죠. 그게 무슨 조약으로? 천구백칠 년 한일 신협약. 자, 한일 신협약이 천구백칠 년에 체결이 되는데 요 한일 신협약 체결 바로 직전에 직전에 고종이 강제 퇴위당했지. 고종의 강제 퇴위. 그러면 고종 왜 퇴위를 당했니? 을사조약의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서 헤이그에 특사를 보냈잖아. 이준, 이상설, 이위종을. 그랬다가 보냈다고 일본 애들이 고종을 강제 퇴위시켜버린 거죠. 그러면 선생님이 이것부터 쓴 이유가 있어. 한일 신협약, 고종을 강제로 퇴위시키고 순종과 체결한 게 한일 신협약, 다른 말로 정미칠조약인데 여기에 부칙이 있었죠. 이 부칙이 군대 해산이었어. 군대 해산. 대한제국의 군대는 해산한다라는 것. 그래서 이 해산된 군인들이 어디로 가버려? 의병투쟁에 참여를 해버리게 되는 거죠. 이거를 우리는 무슨 의병이라고 얘기해? 정미의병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 보면요, 창의대장 이인영이 있어요. 맞아요. 이인영은 정미의병과 관련된 사항이 된다라는 것. 결국 이 정미의병은 서울 진공작전을 펼쳤지만 와르르 무너져 버리기도 하죠. 자, 그러면 이거 경문이 작성된 당시에 볼 수 있는 모습이야. 천구백칠 년 요 상황이 되겠네요. 일 번입니다. 주자감. 주자감은 이건 발해의 교육기관이에요. 발해. 의병에 가담하는 해산된 군인. 그렇지. 이 번 정미의병과 관련 있고요. 전민변정 도감을 설치를 원, 어, 명하는 공민왕이지. 공민왕. 가장 대표적인 인물은 공민왕이에요. 백두산 정계비, 글씨를 새기는 석공. 백두산 정계비, 백두산의 경계를 정한 거야. 청과 조선의 경계를 정했다. 이거는 조선의 숙종 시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황국신민서사 암송을 강요하는 일본인 교사, 이거는 천구백삼십 년대 민족말살 통치와 관련이 있다라는 것. 자, 그래서 이 경문이 작성된 당시에 볼 수 있는 내용은 정미의병과 관련되어서 이 번 되겠습니다.